네, 안녕하십니까. 순천향대학병원의 허경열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그 동영상은 당뇨병의 수술적 치료에 대한 내용입니다. 근데 막상 당뇨병 하면은 어떻게 수술로 치료하겠느냐 하는 생각이 들 겁니다. 굉장히 생소하고 이제 잘 와닿지 않는 그런 내용일 텐데, 지금 우리가 알고 있기에는 당뇨병이라는 것은 완치가 되지 않는 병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 방법 역시 이미 그 높은 혈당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낮추느냐 하는 것에 맞춰져 있고요. 모든 연구들이 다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술적 치료라는 것은 높아져 있는 혈당을 낮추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제 음식을 먹고 나서 혈당이 조절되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다 더 어떻게 보면 더 근본적인 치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많은 연구가 진행되고 이제 뭐 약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사실 이렇게 우리 몸이 그 혈당을 조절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약이나 연구는 잘 진행이 안 됐어요. 그 이제 어떤 이제 패러다임의 변화인데 어쨌든 그것이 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 치료가 되고 있는데, 치료가 되고 있다면은 아마도 그 기전이 있을 것이고, 그 기전이 있다면은 아마 원인도 어떻게 발생됐는지 이제 짐작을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좀 쉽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이거 어떻게 이렇게 당뇨병의 수술적 치료에 손을 대고 어떤 식으로 이것을 발견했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하고 있는지, 결과는 어쩐지, 이런 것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제목은 당뇨병의 수술적 치료의 원리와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저는 순천향대학교 서울병원의 허경열입니다. 위장관하고 혈당은 관계가 원래 있습니다. 이거는 옛날부터 저희가 알고 있던 사실인데요. 한 예를 들어보면은 제가 그 전공의를 할 때, 외과 전공의를 할 때 그 당시에는 이제 꽤 오래됐는데 위암이 되게 많았어요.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제 위암 수도 많았죠.
그런데 그 위암 환자 중에는 당뇨병이 있는 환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술을 했죠. 그런데 수술했는데 물론 모든 수술이 그런 건 아닌데 일부 수술에서는 당뇨병이 좋아져요. 수술 후에. 좀 이상한 좀 현상이었는데 어떤 수술 후에 그렇게 되냐면은 이와 같이 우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회라는 것은 음식물이 닿지 않는 소장의 부분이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것이 그 음식물이 닿지 않는 부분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당뇨가 좋아졌어요. 이걸 어떻게 알았냐면은 수술하고 나면은 이제 인슐린을 써야죠. 수술 전에도 썼기 때문에. 근데 같은 양의 인슐린을 쓰게 되면은, 그러니까 수술 전에 쓰던 거하고 같은 양의 인슐린을 쓰게 되면 저혈당이 와요. 그래서 저혈당성 쇼크에 빠집니다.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수술한 후에 조금은 고혈당 쪽으로 조절하는 게 안전하다. 그래서 저희가 전공의 때는 sweet side control 그래가지고 약간 고혈당으로 조절해라 이런 원칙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혈당이 오는 것으로 이제 우리가 당뇨가 좋아지는 것을 알 수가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위암 자체가 그렇게 완치가 되지 못했습니다. 수술로. 왜냐하면 그 내시경 검사나 이런 것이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진행된 상황에서 발견이 됐거든요. 그래서 수술해도 오래 살지 못했습니다. 오래 살지 못했기 때문에 외과 의사들은 이제 위암의 치료에 대해서 더 신경을 썼고, 당뇨병은 그냥 지나가는 것으로 그냥 그런 사실을 알고 있는 정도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지금같이 당뇨가 많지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뇨 자체에 대한 관심이 적었습니다. 어쨌든 그런 식으로 지나갔고요. 요렇게 이제 닿지 않는 부분에서 저혈당이 왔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또 재미있는 것은 뭐냐면은 인크레틴 효과라는 건데요. 같은 양의 포도당을 우리가 투여를 하는데 입으로 줄 수도 있고 정맥으로 줄 수도 있죠. 근데 그 포도당이 우리 몸에 흡수가 되고 들어오게 되면은 췌장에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입으로 줬을 때하고 정맥으로 투여했을 때 어떤 때 인슐린이 나오는 반응이 높을까요? 이제 이것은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일반적인 약을 주거나 영양분을 줄 때 먹는 것보다는 정맥으로 주는 것이 효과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거 당연하죠. 그냥 바로 흡수된 상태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기운도 나는 것 같고, 항생제를 줬으면은 반응도 빨리 나오는 것 같고, 진통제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포도당을 갖다가 이제 정맥으로 줬을 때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가 많을 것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가 않아요. 입으로 먹었을 때 인슐린이 더 많이 나옵니다. 이상하죠. 그걸 갖다가 이제 보시던 바와 같이 빨간 그래프로 나와 있는데, 여기 incretin effect, 그러니까 인크레틴 효과라고 합니다. 이 차이를. 그 장에 뭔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뭘 먹었을 때 췌장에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나오게 하는 무엇인가가 작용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재밌는 건 뭐냐면은 이 정상인 경우에, 당뇨병이 없는 경우에는 이 차이가 굉장히 커요. 먹었을 때 인슐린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당뇨병이 심해질수록 이 차이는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당뇨병이 될수록 장에서 뭔가 도와주던 것이 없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게 먹었을 때 나오는 어떤 것이 당뇨병에 굉장히 연관이 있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역으로 생각하면 그렇게 될 수가 있죠. 그런데 어쨌든 이걸 갖다가 incretin effect라고 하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장과 혈당과의 관계를 갖다가 암시하는 그런 이제 현상입니다. 이런 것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정식으로 발표된 거는 1995년입니다. 미국에서 이제 논문이 발표됐는데 역시 마찬가지예요. 미국도 이제 위수술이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거기는 위암이 있는 것이 아니고 비만 환자가 많았기 때문에 소위 bariatric 수술이라는 체중 조절 수술을 했어요. 근데 이 수술 역시 우회가 되는 거, 그러니까 음식이 닿지 않게 하는 부분이 생기는 그런 수술과 이런 거죠. 이런 경우는 루와이 우회술이라는 건데, 이런 경우에는 이 파란 부분에 음식이 닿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혈당이 조절이 잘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섭취 제한, 그러니까 먹지 못하게 하는 수술, 이거는 혈당의 변화가 나중에 나타나요. 체중이 떨어지고 살이 빠지면 혈당이 떨어집니다. 근데 이거는 우회술을 한 경우에는 빨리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수술하고 한 며칠 이내에 그냥 체중이 빠지기도 전에 당뇨가 좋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논문을 냈는데 1995년에 그 논문 제목이 아주 재밌습니다. 누가 생각이나 했겠느냐, 수술이 2형 당뇨병의 치료에 가장 효과적일 줄이야, 이런 논문을 냈는데, 이게 이제 굉장히 좋은 논문집이에요. 우리는 이런 걸 갖다가 이제 논문집을 평가할 때 임팩트 팩터라는 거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영향력이죠. 우리 의사들이나 사회에 미치는 영향력. 논문이 좋을수록 그 영향력은 크다고 볼 수가 있는데 굉장히 좋은 논문집입니다. 거기에 나왔는데 아주 제목도 이런 제목은 아마 앞으로 없을 거예요. 누가 생각이나 했겠느냐. 수술이 당뇨병 치료에 가장 <laughs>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이런 논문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많은 연구가 진행이 됐죠. 그러고서 나서 한 10년이 흘렀습니다. 10년이 흘러서 어떻게 되냐면은 2006년, 2005년 이때 루비노라는 의사가 있는데 이 사람이 아주 그 논문을 냈는데 굉장히 그 충격적인 논문을 냈어요. 12지장 공장 우회술이라는 건데 이게 여기서 이 수술을 하고서 2형 당뇨가 있던 쥐가 당뇨가 좋아졌다. 그래서 이 12지장과 공장, 상부 공장이 원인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12지장과 여기 이제 보면은 그림에서 노랗게 보이는 부분인데요. 12지장과 상부 공장에 음식이 닿지 않게 했더니, 영양분이 닿지 않게 했더니 2형 당뇨병이 좋아졌다. 고로 원인은, 2형 당뇨병의 원인은 12지장과 상부 공장에 영양분이 닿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그 유명한 상부 위장관 가설인데, 이것이 발표된 후에 미국에서는 아주 우후죽순같이 아주 당뇨병 치료센터, 그러니까 수술적 당뇨병 치료센터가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당시만 해도 이제 한 2, 3년 이내에 2형 당뇨병이 잡힐 줄 알았답니다. 그런데 웬걸 이제 시간이 점점 끌게 되죠. 근데 이제 여기서 잠깐 그 영양분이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영양분이라는 거는 이 강의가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나옵니다. 근데 이 영양분이라는 걸 갖다가 잘못 이해하면은 이 강의 내용 자체가 이해가 안 되거든요. 영양분이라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먹은 음식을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영양분이 빠져나간 찌꺼기를 얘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뭐냐면은 우리가 먹어서 소화가 돼서 흡수 직전의 상태를 영양분이라고 합니다. 그럼 뭐냐, 어떻게 되냐면은 탄수화물 같은 경우에는 포도당으로 흡수가 돼요. 소장에서 흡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지방 같은 경우는 지방산으로 될 것이고 단백질은 아미노산이라는 것으로 분해가 돼서 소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흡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영양분이 닿아야 됩니다. 영양분이 소장에 닿으면 소장에서 어떤 센서가 있어가지고 이게 뭐 어떤 당뇨와 관계가 있다. 이것이 이제 상부 위장관 가설이고, 아무튼 이것은 이제 외과 의사들한테 이 수술적 치료에 그 불을 당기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10년이 또 흘렀습니다. 10년이 흘렀는데, 그 다음, 이거 <laughs> 12지장 공장 우회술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12지장 공장 우회술은 이것이 이제 정답입니다. 근데 정답인데 너무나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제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우리가 이제 음식을 먹게 되면 식도로 들어가서 위에서 소화가 됩니다. 어떻게 소화가 되냐면 위산과 섞이고, 강한 위산과 섞이고 위에 강력한 힘으로 음식물을 작게 만들죠. 갑니다. 갈아서 소장으로 내려보내면 12지장부터 이제 소화 효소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흡수가 되죠. 그래서 이 12지장과 상부 공장을 우회하는 거죠. 영양분이 닿지 않게. 자, 그럼 이 그림을 보고 이렇게 회색으로 된 부분이 이제 12지장과 상부 공장인데, 여기 음식 영양분이 닿지 않아야 되니까 살짝 옆으로 밀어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음식이 내려가야죠. 먹은 것이. 그래서 이걸 붙여줍니다. 아래쪽에 있는 것을 끌어올려서 붙이고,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붙이고 새로운 통로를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영양분이 닿지 않는 상부 공장하고 12지장에서 나오는 그 효소들이나 분비물도 또 내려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로 여기 이제 그 지나가는 음식이 지나는 길과 우회된 곳을 붙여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잘려진 12지장 부분을 갖다가 봉합을 해줘야죠. 이게 답니다. 이게 이렇게만 제대로만 되면은 혈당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당뇨가 좋아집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어떤 함정이 있죠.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아까 루비노가 발표한 이후에, 그게 2006년이죠. 그 상부 위장관 가설을 발표한 이후에 금방 당뇨가 해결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고 10년이 더 흘렀습니다. 지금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루비노가 2006년, 2005년 이때 그 상부 위장관 가설을 얘기한 후에 그때 한 2, 3년 안에 당뇨가 잡힐 줄 알았어요. 2형 당뇨가. 그래서 우후죽순같이 생겼습니다. 그야말로. 그러면서 여러 가지 수술 방법이 개발이 됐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여러 가지. 그 다음에 제가 했던 단일문합. 그 전에는 이제 축소위 우회술이라고 불렀던 거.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두 가지를 합친 거, 하이브리드, 짬뽕한 것도 있었고, 재밌는 것도 나왔는데, 이건 이제 결국은 잘 안 되고, 이제, 왜냐하면, 제일 큰 문제는 뭐였냐면, 외과 의사들이 이 수술의 자체, 수술이라는 것 자체의 단점을 간과한 거예요. 당뇨병을 수술로 낫게 한다. 그럼 수술로 완치가 된다. 만약에 그러다고 쳐도 수술로 인한 합병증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게 수술이 자체가, 수술로 치료한다는 자체가 disadvantage, 그러니까 약점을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문제가 많이 생겼는데도 이걸 갖다 해결하지 못한 게 큰 실수였기 때문에 내과에서 이제 시도를 하기 시작했는데, 내과에서는 뭐라 했냐면 여기다 이제 저걸 했어요. 우회술을 했어요. 내시경으로. 뭐 어떻게 했냐. 음식이 안 닿게 하면 되거든요. 그냥 지나가게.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다 내시경을 해가지고 비닐 같은, 그러니까 그 음식이 닿지 않게, 점막에 영양분이 닿지 않게 이런 커버를 했습니다. 안쪽, 내측에 커버를 한 거죠. 그래서 음식이 닿지 않게 됐는데, 더 놀란, 더 기가 막힌 것이 뭐냐면은, 그 십이지장 공장 우회술이 아까 좀 문제가 있다고 그랬죠. 재발하는 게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큰 문제였거든요. 아직까지 몰라요. 저는 이제 말씀드릴 거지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쌉니다. 그런데, 이건 재발이 없어요. 그래서 효과가 균일합니다. 그래서 이 십이지장 공장 외과적 수술로 하면 어떤 건 재발하고 어떤 건 재발 안 하고, 그래서 그 당뇨에 대한 치료 결과가 일정하지 않다. 이게 특징이었거든요. 그게 무슨 특징이 됩니까? 단점이지. 아무튼 그랬는데 내과는 이 커버를 넣어버리면 재발이 없습니다. 다 이상하죠. 이제 거기서 이제 그것을 이상하게 생각했던 것이 제가 그렇게 이상하게 생각했던 것이 하나의 단서가 돼가지고 풀렸, 하나의, 우리 내가 수술을 만들어낸 구상한 그런 단서를 제공하기도 했지만 어쨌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실 이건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은 이거를 오래 갖고 있지 못해요. 6개월에서 1년 이내에 빼야 됩니다. 그리고 빼는 즉시 당뇨가 재발을 하고, 그 다음에 갖고 있는 동안에도 힘들어요. 굉장히 힘듭니다. 답답하고, 어떤 사람은 내려가기, 이게 이제 걸려있지 않고 내려가기도 하고, 이물감이 있고 토하고, 어떤 사람은 천공, 빵꾸난 적도 있어요. 보고가. 그래서 이것도 좀 문제가 있습니다. 굉장히 문제가 있죠. 예. 그럼 당뇨가 좋아지는 것만 확인하고 빼는 건데 그게 지금 무슨 의미가 있어요? 넣고 있을 동안에 고생만 하고. 그래서 이건 아닙니다, 아직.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저 수술로 치료되는 기전과 당연히 원인이 나오겠죠. 당뇨병이 발생되는 기전이 나오겠죠. 그런데 먼저 좀 우리가 좀 확인하고 들어갈 것이 있어요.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있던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인슐린은 혈당을 낮추는 호르몬이고, 글루카곤이라는 이제 반대되는 것, 이것도 췌장에서 나옵니다. 혈당을 높이는 호르몬이다. 조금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슐린과 글루카곤의 분비는 혈중 포도당 농도에 의한다. 아까 장에 무엇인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그것을 빼먹은 게 이제 요건 틀린 거고요. 그 다음에 수술 후에 혈당이 관리되는 것은 잘 못 먹으니까 당연한 거 아니냐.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이거는 제가 증거를 말씀드리면, 제가 하는 당뇨 수술은요, 비만한 경우에는 잘 안 들어요. 그러니까 저는 비만에 대한 팩터는 안 건드리거든요. 장에서 나오는 어떤 문제를 갖다 해결해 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거는 2형 당뇨가 있어도 비만한 사람은 효과가 좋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제가 하는 수술은 비만하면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비만한 팩터를 조절 못하기 때문에. 이해가 안 가시면 그냥 넘어가도 됩니다. 어쨌든 제가 하는 수술은 마른 사람일수록 더 좋아요. 마른 사람은 단지 그 장에서 나오는 어떤 문제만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고쳐주면 좋아집니다. 비만이 동반되어 있으면은 비만 팩터를 갖다가 제거를 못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당뇨가 잘 치료가 안 됩니다. 당연히 이거는 먹는 거와 관계없는 거죠. 먹는 양과 관계가 없는 겁니다. 이 당뇨는 다음에 네 번째는 당뇨는 우리가 노화 현상 같이 늙는다는 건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것 같이 아주 낫지 않는 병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게 이제 고정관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어디 가서 설명을 해도 의사 선생님들은 어떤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좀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뭐, 예, 점점 차차. 자, 이걸 어떻게 네 가지를 고치냐면은 이렇게 고치면 될 것 같아요. 인슐린은 에너지를 갖다가 비축, 저장하는 호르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혈당은 낮아지겠죠. 그 다음에 그 반대되는 작용을 하는 글루카곤은 동원하는 겁니다. 저장된 에너지를 갖다가 동원하는, 쓸 수 있게 동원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예를 들면은 곰이 이제 겨울잠을 잡니다. 겨울잠을 자는데 가을에 많이 먹죠. 왜냐하면 겨울에는 먹질 못하기 때문에 에너지를 몸에 비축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때 필요한 것이 이제 인슐린이죠. 인슐린이 나오면서 이제 살이 찝니다. 그래서 지방분이나 뭐 이런 걸로 저장을 했다가 잠을 자는 동안은 못 먹기 때문에 조금씩 빼내가면서 그 에너지를 우리가 살아가는데 생명을 유지하는데 필수적인 기관에 보내요. 이게 주로 머리하고 brain하고 심장에다 보내게 됩니다. 그거를 보내지 못하면 죽게 되죠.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또 우리 사람들한테서도 이제 굉장히 좋은 예를 볼 수가 있는데, 그 아프리카에서 그 잘 못 먹는 기근에 시달리는 저기 아기들 있죠. 그 뼈만, 그러니까 피골이 상접했다고 하죠. 뼈만 남고 아주 눈만 땡그랗게 남은 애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2차 대전 말기에 독일에 잡혀있던 유태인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먹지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아주 피골이 상접하고 기운이 없죠. 그렇지만 살아있습니다. 안 먹었어도. 그거는 글루카곤 때문입니다. 글루카곤이 우리 몸의 요소 요소에 있는 영양분을 갖다가 모조리 동원을 해서 머리하고 그 다음에 심장에다 보내줬기 때문이에요.
과거에는 못 먹는 시절이 더 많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글루카곤이 더 중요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현재 와서는 이 글루카곤이 문제가 되는 거죠. 너무 먹을 것이 많고 풍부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우리 몸에서 혈당 자체를 조절하기 위한 어떤 시스템이나 물질은 없어요. 혈당이라는 것은 영양분이 지나는 관입니다. 단지 관일 뿐이지 이것의 혈당이 높고 낮음을 조절하는 것은 없고, 이용하다 보니까 혈당이 떨어지는 것이고 동원하다 보니까 높아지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다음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인슐린과 글루카곤을 분비하는 것은 장 점막에 있는 센서가 있습니다. 이제 센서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이 영양분이 들어오고 나가고에 대해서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췌장에다가 이 들어온다, 안 들어, 저기 뭐 많이 들어온다, 적게 이런 걸 갖다가 췌장에 미리 알려서 인슐린을 준비하게 하는 거죠. 일종의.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전혀 관계없는 거 아시죠? 살 빠지는 거하고 마른 당뇨가 좋아지는 거는 이미 말라 있는데 무슨 당뇨가 옵니까? 살 때문에. 마른 당뇨의 호전은 그것 때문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당뇨병은 완치가 됩니다. 지금 되고 있는데 이거 정의를 확실하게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완치라는 것은 외과 의사가 말하는 완치는 뭡니까? 우리가 다루어 오던 병들은 뭐냐면 암이나 아니면은 고름, 농양 뭐 이런 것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외과 의사의 그 의무는 암세포를 완전히 없애야 됩니다. 다 없애야죠. 그 다음에 혈당, 아니 혈당이 아니고 농양 같은 경우에는 그 고름을 완전히 닦아내야 되고, 가능하면 그 고름이 있던 그 고름집까지 완전히 없애고 깨끗하게 하면은 그것이 이제 완치입니다. 그렇지만 당뇨병이라는 거는 피 속에 글루코즈, 그러니까 이제 포도당이 많이 녹아 있는 건데 이걸 갖다가 없애게 되면은 못 살아요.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의를 어떻게 알아야 되냐면은, 당뇨병의 완치다. 이거는 뭐냐면은 당뇨를 앓고 있던 사람이 있어요. 혈당이 높은 사람이 있는데, 그러면 경구혈당 강하제, 인슐린, 그 다음에 보조요법, 뭐 운동을 한다거나 당뇨식 이런 것들을 하고 있었을 거죠. 그런데 이런 거 없이 내가 먹고 싶은 거 적당히 먹고 운동 적당히 하고 살면서 혈당이 유지된다. 이건 완치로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 중에서 당뇨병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조절하는 거기 때문에, 조절되는 거기 때문에 언젠가 또 조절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들도 지금 정상인 사람일지라도. 그렇기 때문에 당뇨의 완치라는 거는 우리 외과 의사가 생각하던 개념과는 조금 달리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 정의에 맞출 때 당뇨병의 완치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렇다면 이 당뇨 혈당을 조절하는 것은 이제 호르몬이죠. 인슐린하고 글루카곤이 이제 대표적인 것인데, 그러면은 이 분비가 이제 적절하지가 못해서 이제 생기는 것이라고 보고, 그러면 일반적으로 호르몬의 분비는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이걸 좀 알고 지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호르몬의 분비 기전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네거티브 피드백, 음성 되먹이기. 되게 어렵죠? 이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주변에 있는 이 변기에, 화장실에 있는 변기에 그 물을 채우는 방법을 갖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되냐면은, 자, 배설물 같이 지저분한 걸 내려보내기 위해서 물로 이제 같이 내려보내지 않습니까? 물이 내려가면은 이 변기 시스템 자체에서 부족한 물을 갖다 채우기 위해서 물이 들어오는 구멍을 열어줘요. 자동적으로 열어줍니다. 그러면 물이 들어오죠. 그 위에 찹니다. 우리가 필요한 양만큼 차게 되면은 또 우리 본인이 그 기계 자체가 막아요. 들어오는 구멍을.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족량을 갖다가 그 자체적으로 채워주고 이제 해결하는 거죠. 근데 이런 기전이 이용되는 그 호르몬은 정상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물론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은 갑상선 호르몬이나 이런 것들은 정상치가 있거든요. 그러나 이제 정상치가 없는 거는 이렇게 안 되죠. 대표적인 게 이제 인슐린입니다. 인슐린인데, 인슐린은 우리가 영양분을 섭취했을 때, 그 다음에 음식을 먹었을 때, 영양분이 혈중에 녹아 들어갈 때, 그때 인슐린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언제 필요할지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센서를 둡니다. 영양분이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알아내야죠. 우리 몸에서 영양분을 제일 먼저 감지할 수 있는 곳은 장입니다. 소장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장에 이 센서를 갖다가 배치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불규칙적으로 이제 필요한 경우에 호르몬이 그 센서에 의해서 주로 분비가 되는데, 이제 인슐린이 대표적이죠. 근데 이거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가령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도둑이 들어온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제 도둑을 잡는 센서가 밑에 있어요. 그러면 이제 사람이 지나가게 되면은 이렇게 지나가면은 센서가 감지를 하죠. 감지를 하고서 조치를 취합니다. 이게 조치는 다를 수가 있어요. 사람이 들어오는 걸 감지하는 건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반응하는 건 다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처음에 어떤 경우에는 사이렌, 신호를 갖다가 소리를 갖다가 크게 내서 이 도둑이 온 걸 알릴 수가 있고, 심한 경우에는 영화에 보면은 뭐 이렇게 어떤 센서를 건드리면은 화살이 날라오거나 바위가 굴러오거나 이런 것들이 있어요. 죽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 췌장에 이제 이것을 갖다가 이제 인슐린하고 비교를 해서 얘기하면 소장에 이제 그 영양분이 들어오는 센서가 있는데 소장의 위치에 따라서 필요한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소장의 분비하는 위치에 따라서 센서에서 반응해서 생기는 반응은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건 바로 이제 요 다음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에피네프린 같은 거, 그 아드레날린이라는 거 있죠. 그러니까 부신피질 호르몬 이런 것들은 만약에 흥분을 하게 되면 화가 날 경우에 아니면 긴장할 때 이럴 때 분비가 되죠. 이건 이제 그 신경세포에 의해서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환경적인 것도 분비를 합니다. 그러니까 추울 때 몸을 떨게 하고 이제 갑상선 호르몬이 나와서 몸에서 열을 발생시키죠. 만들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네거티브 피드백과 센서에 의해서 나오는 그런 호르몬이 되겠습니다.